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선입니다. 지난 6월 4일 스포츠 혁신위에서는 대한민국 체육계에 대한 새로운 지표를 발표합니다. 일명 스포츠혁신위 권고안. 이날의 그 권고안의 발표에 따라 많은 스포츠인들이 혼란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포츠 혁신위 해례본이라는 형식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례본이란 뜻은 여러분들은 다소 생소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훈민정음이 너무 내용들이 어렵기 때문에 일반 민초들은 이해하기가 힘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당시 조정에서는 해례본이라는 형식으로 해서 사용설명서를 발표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포츠 혁신위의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이 내용의 알맹이가 어떤 건지, 핵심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그 스포츠 대한민국의 그 체육인들, 그 다음에 학생 체육을 담당하시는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스포츠 혁신위 해례본이라는 형식으로 정확하게 일목요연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부로 나눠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는 흘러간 트로트 노래의 향연장인가, 2부는 핵심은 빠져 있는데, 3부는 조희연의 과제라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6월 4일 날 보도자료가 발표가 됐었죠. 스포츠 권익위의 권고문. 근데 많은 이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언론도 그렇지만 충격적이다, 확신이다, 현장의 내용을 모른다, 탁상공론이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그 내용을 지켜봤을 때 한 10여 년간 이 학생야구계에 있으면서 그 내용을 봤는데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오늘 제목으로 말씀드렸던 트로트 노래가 뭐겠습니까? 옛날 흘러간 노래가 반복된 내용들이에요. 폄하하게 된다면 사골국도 아니고 너무나 우려먹었어요.
우려 먹다 보니 뼈 조각이 남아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일부 순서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권고안에 발표된 내용, 그 다음에 예전에 있었던, 지금 현재 진행됐던 내용들을 제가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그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고요. 제가 뒷화면에 있는 내용들은 옛날에 2010년도에 보도자료 내용입니다. 그 당시 교과부, 문체부, 대한야구협회가 고교야구 주말리그에 관련된 내용을 보도자료를 발표했어요. 그게 2010년도일 겁니다. 가을 정도였는데, 그래서 그게 이제 11월 정도인가 10월 정도에 이제 발표가 돼갖고 현장이 많이 혼란이 왔죠. 주말리그를 한다 그러니까. 그때도 지금하고 똑같은 상황이 발생이 됐어요. 어떻게, 애들은 운동하는 시간도 있고 주말에만 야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운동장 섭외도 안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그때 2011년 1월 12일 날 제가 그때 청원서를 만드는 것 같아요. 우리 고등학교 감독들이 저한테 부탁을 해서 그때 내용들은 2011년 3월 20일부로 시행하는 고교야구 주말리그에 대한 대한야구협회 소속 고교야구부 감독들의 입장을 아래와 같이 정리해봤습니다. 그때 내용들이 대학 입시 요강의 의무화 내용이고, 주말리그 취지에 맞게 연중 주말리그 실시, 왕중왕전은 32강부터 전국대 참여, 야구 운동장이 없는 학생들의 학습권 침해 해결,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게 벌써 8년 전에 주말리그가 시작되기 전에 그때 얘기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때 이렇게 내용을 보게 되면 주말리그 실시 시 대학 선택권은 감독이 아닌 학생에게 있습니다. 주말리그 참여에도 팀 성적 기여도 및 개인 기록 평가 기준표 공개, 야구선수도 일반 학생들과 똑같이 각 대학 수시 지원 가능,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도 지금하고 똑같이 청원을 했었는데 이 일들이 그때는 관철이 안 되고 3, 4년 후에 진행이 됐다는 내용들입니다. 이미 그 당시 제가 들어왔을 때 아마 대한야구협회는 이런 청원서를 그때 처음 봤을 거예요. 저도 그때 우리 감독들하고 한번 해보자는 내용에서 시작했던 내용들이 벌써 8년, 9년이 됐네요.
지난 6월 4일 날 스포츠 혁신위는 보도자료를 발표합니다. 스포츠혁신위 학교 스포츠 정상화를 위한 권고 발표. 내용 똑같아요. 학습권 보장, 체육특기자 진학 개선, 학교 운동부 정상화, 이런 내용들입니다. 크게 나누게 되다 보면 학생 선수의 학습권 보장, 체육특기자 진학, 학교 운동부 운영 및 관리, 지도자 역할 및 처우 개선, 학생 스포츠 참여 활성화, 전국 스포츠 대회 운영이라는 내용입니다. 최저학력제 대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최저학력 도달 학생에게만 대회 참가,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 다음에 고교 입시, 대학 입시에 대한 가이드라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이제 보도자료 내용을 이제 풀어서 권고문에 대한 내용에 있는 그 자료가 있습니다. 그걸 제가 집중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1번상 학생 선수의 학습권 보장에 대한 권고. 1항 학기 중 주중대회 참가 금지한다. 2항 최저학력에 도달하는 학생만 대회에 참가할 수 있다. 이행계획은 2020년부터 시행하되 이행계획을 심사하여 즉각적인 대회 전환이 불가능할 경우 2021년 말까지 시행을 유예할 수 있다. 주중대회를 여는 경우 대회는 방과 후에 개최하도록 한다. 그 다음에 체육특기자 진학에 대한 권고. 체육특기자의 경기 실적 중심의 진학 시스템을 경기력, 내신, 성적, 출결, 면접 등이 반영된 종합 선발 시스템을 전환한다. 시행에 앞서 3년 6개월의 사전 예고 기한을 두기로 한다. 최저학력제에 미달한 선수는 고교 입신이다. 는 체육특기자 선발에 제외한다. 특정 학교에 체육특기자 지원이 집중될 때 경기 실적, 내신 성적 실기에 의해 정해진 인원을 선발하고 그의 학생 선수들은 차순으로 배정한다. 내신 성적 등이 실질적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선발 기준을 정한다. 학교 체육진흥회를 통해서 사전 스카우트 금지, 체육특기자 진학 가이드를 만든다. 대학 입시, 교육부 장관과 문체부 장관은 한국대학교육협의회, 한국대학스포츠협의회와 협의하여 경기 실적만이 체육특기자의 당락을 결정하는 현 시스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형 요소, 교과 성적, 출결, 경기력, 면접 등을 반영한다.
학교 운동부 관리에 대한 권고, 합숙사 폐지한다는 내용이고, 원거리 학생을 대상으로 한 기숙사 운영만 제한적으로 함양한다. 그 다음에 학교 운동부 지도자의 역할과 처우 개선에 대한 권고. 요 내용은 차후 마지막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6항, 그 다음에 전국체전 포함한 운영에 대한 권고, 전국 소년체육대회는 학교 운동부와 학교 스포츠클럽에 참여하는 통합 학교 학생 스포츠 축전으로 확대 개편한다. 통합 학생 스포츠 축전은 중등부와 고등부가 참가한다. 기존의 전국 소년체육대회 초등부는 권역별로 학생 스포츠 축전으로 전환한다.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주의할 사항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학생 선수 학습권 보장, 주중대회 금지, 최저학력제 강화. 2009년 문체부와 교육부가 공동으로 학교 운동부 정상화 대책을 발표했고, 2013년에는 학교 체육진흥법이 제정되었다. 법률 제정을 계기로 체육특기자, 교육부가 발표한 2019 학교 체육 활성화 추진 계획에는 2021년 고입 체육특기자 선발 시 내신 성적 의무화하였고, 대학 입시 전형에도 교과 성적 출석 반영 의무화하고 있다. 2020년 대학 전형 기본 사항에도 체육특기자 전형에도 학생부 교과 출석을 의무하고 있다. 그런데 이 제도가 현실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체육특기자 제도의 단기적인 폐지 및 투명하고 합리적이며 공정한 학생선수 선발과 진학을 가능하게 할 새로운 제도를 설계를 포함한 근본적인 수준의 변화의 혁신이 요구된다고 돼 있네요. 주중대회 금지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말까지 주말대회로 전환계획을 마련하였고 2020년부터 시행하도록 적절하다고 보여진다. 그러니까 내년부터 하겠다는 얘기야. 대신 이게 전환이 불가능할 경우에는 2021년 말까지 시행을 연기하도록 할 수도 있다. 대부분의 대회는 이제 방과 후에 개최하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위원회는 판단한다.
최저학력제 실질적인 적용, 학습권의 실질적 보장을 위해 2010년부터 교육부가 단계적으로 도입해 2017년부터는 고등학교 3학년까지 이르게 모든 학생 운동선수로 대상으로 적용하고 있다. 근데 이제 이게 아직까지 기본적인 한계를 느낀다는 내용이에요. 자, 지도자 역할의 재정립 및 처우 개선. 체육지도는 교육자이자 스포츠 문화의 전수자로 지도자에 대한 역할의 재정립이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 현재 학교 운동부 지도자는 교육청과 시도체육회 소속되어 전임코치, 순회코치 등으로 불리우며 계약기간은 대부분 1년이다. 위원회는 학교 운동부 지도자의 열악한 노동 조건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급여 수준의 현실화의 실질적인 고용 안정 보장이 필요하며 정부가 이를 위한 예산 지원을 방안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한다. 됐습니다. 자, 권고문에 대한 이행계획이 좀 나와 있네요. 고교 입시에 대한 내용은 이제 법령 및 시도 규칙 개정 검토가 2019년 올해 4, 4분기부터 검토한다는 얘기고, 그렇게 돼 있고, 시도 이행 계획은 2024학년도부터 고입 전형을 실시한다라고 돼 있네요. 그 다음에 내신 성적도 2024학년도부터 고입 전형, 내신 반영은 21학년도부터 적용 예정 가능하게 돼 있고, 공정하고 투명한 진학 시스템을 하기 위해서 사전 스카우트 제도 금지, 체육 특기자 진학 가이드라인을 만든다. 체육 가이드라인은 2021년도 1, 4분기에 시범 적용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권고문 올해부터 4, 4분기부터 이제 준비를 한다는 내용들이에요. 대학 입시에 대한 내용들은 뭐 차후에 말씀, 지금은 진행되고 있으니까 별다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주말리그 참가 시 일수만큼 학생 선수의 지도자의 휴식을 보장한다. 그것도 올해 4, 4분기부터 시작을 수립을 하고 계획은 내년 1, 4분기부터 계획을 적용한다는 내용입니다. 혹서기 혹한기 대회 개최 훈련을 최소화하고 선수보호 규정을 마련한다. 그 다음에 학생운동부 지도자 역할과 처우 개선에 대한 권고. 학생운동부 지도자의 역할을 학생운동선수의 운동기능 지도, 인성교육, 스포츠문화 전수자로 재설정함으로써 운동부 활동의 교육 기능을 복원할 수 있도록 지도자 역량 배양을 위한 필수적인 교육에 의무적으로 참가하도록 규정한다. 권고문 계획 수립, 올해 4, 4분기부터 계획 적용 1, 4분기부터, 그 다음에 문화체육부, 그 다음에 시도교육청, 시도체육회 등과 협의하여 학교 운동부 지도자의 고용 불안정 문제를 개선할 수 있도록 예산 지원 방안을 마련한다. 이것도 올해 4, 4분기부터 계획을 수립하고 검토를 지속을 해서 내년 4, 4분기까지 기간별로 권고문 이행 계획 적용 2021년, 그러니까 내년 내후년 1, 4분기부터 적용한다. 또 돼 있네요. 자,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별다른 문제는 없어요. 대신 예전에 있었던 내용들하고 지금 별다른 없고 최저학력제에 대한 내용들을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대신 두 가지가 좀 문제가 돼서 주말리그를 했던 걸 주중리그는 없애고 주말리그에 대한 이제 강제성을 말씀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도자의 처우 개선에 대한 내용을 이제 언급을 한 게 좀 약간 특징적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화면을 보시게 되면 공부하는 학생 운동선수 육성을 위한 학습권 보장제 도입, 이 내용은 2010년 5월 3일에 보도자료가 발표됐습니다. 벌써 9년 전 얘기죠. 여기도 최저학력에 초등학교 50%, 중학교 40%, 고등학교 30% 이게 진행이 돼서 2017년도 고3 애들이 다 적용이 됐으니까 이 계획대로 진행이 됐으면 지금 대학교 2학년 애들이 벌써 이제 됐다는 얘기죠. 그리고 2017년에 또 보도자료가 발표가 됩니다. 이때는 최저학력의 시간에 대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스쿨이 나오게 되죠. 이제 학습권이 이제 대회가 참가되고 시간이 빠지게 나게 되면 이스쿨로 좀 대체한다는, 적극 활용한다는 내용들이 있고, 전국대회 참가 횟수 제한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이 내용 자체도 2010년에 기본사항에 들어가 있어요.
자, 2016년 12월 29일 날 인성체육예술과 교육과에서 교육부죠. 거기서 발표한 내용들입니다. 학생선수 대회 참가할 때 학교장에 신청서를 제출하고, 그 다음에 뭐 대회 출전에 대한 이스쿨에 대한 내용들을 돼 있습니다. 대신 정규 수업 위반 및 위반 조치에 대한 내용들은 학생 선수는 대회 참가 제한, 코치 위반 시 계약 해지, 지도자 계약 시 사유에 포함된 학교, 부정학교 운영, 체육특기자 배정 및 전입학 제한, 체육특기자 지정 취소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정규수업 위반 시에 문제가 됐을 때 징계는 코치가 받는다는 얘기예요. 부장이 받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뭐 학기 중에 공휴일에 뭐 날짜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입 전형 에서는 학사관리 재학 중 국내 프로 입단자 우대 불가, 학사 기준 미비했을 때, 그 다음에 뭐 초중고는 2개 대회, 뭐 4개 대회 뭐 제한하고 주말 대회 참가했을 포함하고 정규 수업 어쩌고저쩌고 다 돼 있네요. 그 다음에 뒤에 학교장 확인서, 이거는 초등학교 50%, 중학교 40%, 고등학교 30%, 기초 학력 프로그램 이수하고 대회를 참가할 경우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 그 다음에 성적 적용은 전년도 2학기만 성적이 1학기로 들어가고 2학기 성적이 당연년도 1학기 성적으로 들어간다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은 2017년도에 이 내용들을 발표했던 공문을 보내게 됩니다. 2016년 3월 15일 날 교육부 문체부가 공동으로 보도자료를 배포합니다. 경기실적 발급 강화, 영구제명 등 체육 입학 비리 뿌리 뽑는다. 입학 전형 과정의 평가 객관성 강화, 지도자 학생 학부모 인식 개선, 그 다음에 입학 비리 연루대학교 모집 정지 및 지원에 대한 삭감, 입학 전형 과정의 객관성 강화, 정성평가 시에도 일정 비율의 이상의 외부 인사 참여를 의무화하도록 되어 있고, 모집 요강의 포지션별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게 했네요. 축구, 야구 등의 대회 수가 많은 종목에 대해서는 입학 관계자가 학생 선수 경기 실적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종목 단체가 대회의 참가팀 수와 인원 및 기간 등 세부 정보를 대학에 제공하기로 했다. 포지션별로 구체적으로 명시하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차없이 비리가 걸리면 여차없이 자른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말씀을 일부 순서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뭐가 있냐면, 2017년 4월 11일 날 언론에 발표한 내용들은 제2의 정유라를 막아라. 체육특기자 내신 낮으면 대학 못 간다. 네, 한국일보도 고교 체육특기자 선발 시 요거는 2018년도네요. 고교 특기자 선발 시 내신 성적 의무화 반영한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6월 4일 날 스포츠 혁신위에서 학교 스포츠 정상화를 위한 권고를 발표한 내용들의 내용과 지금 예전의 내용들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복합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별 차이가 있나요? 3년 반에 입시에 대한 내용들은 3년 충격적일 수 있으니까 3년 6개월간의 유예기간을 준다 그러잖아요. 무슨 유예기간을 줘요? 지금 다 시행하고 있는데. 대학은 벌써 그 최저학력제 진행돼서 일부 학교가 최저학력제 진행한대잖아요. 2021 학번부터 연대 고대가 내신 7등급 또는 성적이 25% 또는 이것저것 안 되는 애들은 수능에서 과목에 상관없이 두 과목만 7등급 이상의 애들을 일단 그걸 득해야지 입시 전형을 참가한다고 돼 있잖아요. 엊그저께 성대도 그렇게 발표했다고 그러는데, 그럼 이미 이건 시행을 됐는데 무슨 3년 6개월간에 또 유예기간을 줍니까? 두 번째, 주말리 그 주중에 여기 팩트는 이거잖아요. 그동안 있었던 얘기를 계속 그냥 읊었잖아요. 계속 있던 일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고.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주중에 리그 없애고 주말에 리그를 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중에 있었던 걸 다 공부하고 그 다음에 모든 경기를 주말에 한다는 얘기잖아요. 세 번째, 소년체전 폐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전국체전도 에서 소년체전에서 폐지를 하고 중학교하고 고등학교 전국체전에 축제로 간다는 얘기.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지도자 처우 개선 문제잖아요. 그건 전반적으로 있었던 거는 주중에 있었던 경기는 주말로 가고 두 번째는 소년체전 폐지를 하고, 그러니까 클럽 스포츠를 다 혼합해서 축제 형식을 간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부모님들은 전국체전, 소년체전 그렇게 특기 정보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입시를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입시 제도에 대한 내용들은 3년 6개월 유예기간을 줄 필요가 없죠. 지금 시작을 하고 앉았는데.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게 아까도 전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2010년에 이건 계획이 나왔어요. 근데 2016년 정유라 사건 터지고 난 뒤에 2016년부터 또 정부가 바빠졌습니다. 2017년 또 다시 바꾸고 다시 바꿨어요. 그렇게 되면 바꿀 거 계속 이거 뭐 그 보도자료를 매일 배포합니까? 이 문제 팩트는 뭐겠습니까? 법규에 강제성이 없어요. 강제성이 없으니까 계속해서 아니 그냥 넘어가겠지 넘어가겠지 넘어간 거 아닙니까? 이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집중 분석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